이렇게 800분 이상 이렇게 이런 미팅에 오셔서 이제 이게 약간 자리를 잡는 느낌이 듭니다. 처음에 저희가 2010년에 처음 이 행사를 했을 때는 클라우드라는 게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위주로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그런데 이제 해가 지나면서 이제 클라우드라는 게 뭡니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는 이제는 안 해도 되는, 좀 더 이제 약간씩은 이제 클라우드 컴퓨팅이 좀 보편화, 일반화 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사용하는 양은 그렇게 미국만큼 보편화 되어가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조만간에 합리적인 판단을 하고 과학적인 사고를 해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kt 클라우드가 아니라도 클라우드 컴퓨팅을 다 사용하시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합니다. 제가 지난 4월 달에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제가 1년에 한 서너 번씩 가서 이제 트렌드도 보고 업체들도 파트너들도 만나고 합니다. 근데 4월 달에 가서 IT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는 벤처 캐피탈 5군데하고 미팅을 하면서 제가 이제 일부러 5군데한테 각각 물어봤어요. 니네들 포트폴리오 회사 중에 IT 회사가 게임이든 개발이든 몇 개가 되냐? 그래서 열 몇 개 이렇게 됩니다. 우리나라로는 차원이 다른 규모니까 1조 이렇게 됩니다. 투자 규모가. 근데 열 몇 개, 20개 이렇게 되는데 그 포트폴리오 회사 중에 다양한 형태의 회사들이 있겠죠. 근데 그 회사 중에 클라우드를 쓰는 고객과 안 쓰는 고객이, 안 쓰는 회사와 안 쓰는 회사가 어느 정도 되느냐? 두 번째, 쓴다면 누구를 쓰느냐? 라고 물어보니까, 그러면 이제 5개 회사니까 둘 잡아 한 60, 70개, 70, 80개 정도의 벤처들이 될 겁니다. 클라우드를 쓰지 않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었습니다. 단 한 군데도 없었고, 왜냐? 자기들이 이 사실을 왜 쓰면서 자체적으로 인프라를 구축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를 이제 투자자로서 인정할 수가 없다는 거죠. 두 번째로 그 중에서 두 개 회사를 제외하고는 100%가 다 아마존을 썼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이제 클라우드를 쓸까 말까 이런 고민을 하는 거는 이제 거의 지나갔고, 어떻게 하면 내가 클라우드를 잘 쓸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클라우드를 활용해서 내 비즈니스를 더 성공을 시킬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내가 클라우드에 올라타서 새로운 비행을 만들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조금 이런 게 보통 enterprise IT에서 우리나라는 도입하는 속도가 약간 느리긴 합니다. 그러나 이제 올해부터 이제 모바일 게임, 그다음에 언론, 뭐 일반적인 웹 등을 비롯해서 이제 저희 클라우드를 조금씩 조금씩은 이제 보편적으로 쓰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 제가 보니까 카카오톡의 인기 게임 top 10 중에서 3개 회사가 저희 클라우드 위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뭐 요런 활용 사례는 오후에 각 사들이 분야별로 저희들이 초청한 고객들이 나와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때 그 말씀 나누도록 하고요. 저희 클라우드 컴퓨팅을 드라이브하는 제일 큰 드라이버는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비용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 가장 큰 근본적인 임팩트는 데이터 explosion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은 여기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IT 업계에 종사하시는 걸로 생각할 테니까 제가 생각한다면은 뭐 굳이 말씀을 안 드려도 되겠지만, 데이터가 지금 매년 발생되는 데이터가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더라고요. 매년 새롭게 발생되는 또는 전송되는 데이터가 인류 역사상 다 합친 거에 한 2년 정도를 합친 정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2013년에 전송된 데이터의 총량은 인류 역사상 다 합해서 거기다가 그를 2012년까지 인류 역사를 2011년까지 인류 역사를 다 합한 만큼, 그만큼 되는 거죠. 내년이면은 2012년까지 다 합한 만큼 정도 되는 그런 정도로 데이터가 폭발합니다. 데이터가 폭발한다는 거는 두 가지의 큰 의미가 있죠. 하나는 뭐냐면은 데이터가 많아진다. 모든 기업이 자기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가 많아진다는 거죠. 게임도 점점 이제 모바일 게임도 지금 RPG나 HD quality가 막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또 데이터가 많아진다는 거는 전송과 저장량이 많아진다는 것이고, 또 다른 면으로 설명을 하면 그 수요가 들쭉날쭉하다는 거죠. 많이 썼다가 안 썼다가 하는 그런 fluctuation이 심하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거를 IT적인 관점에서, IT 인프라적인 관점에서 재해석을 하면 싸야 되고 유연해야 되는 인프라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걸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의 가장 만들어내는 사용자 입장에서 가장 큰 value는 유연성과 비용 효율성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은 제가 유연성 위주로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현재 뭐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밀리언 와서 클라우드 쓰고 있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회사가 저희 제일 큰 고객입니다.
근데 그 회사들이 SaaS만 쓰느냐, 돈이 없어서 SaaS 쓰느냐, 그게 아니고요. 대부분이 다 예측할 수 없는 수요를 대응할 수 있다는 그 유연성, 그 다음에 즉시 만들어지고 또 빠른 시간 내에 지울 수도 있다는 그런 유연성. 그러니까 동적 확장성과 그 다음에 신속성, 둘 다 유연성에 해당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쓰고 볼 때 빨리 빨라야 되고, 활용할 때 늘었다 줄였다가 유연하게 돼야 된다. 그리고 돈도 쓴 만큼 내야 된다. 안 쓸 때는 끌 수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장점들이 클라우드를 쓰는 제일 큰 이유가 되고 있었습니다. 작년까지는 가격이 좀 컸어요. 초기 투자비를 절감하고 싶다. 이게 컸지만 지금은 그런 유연성이 요구되는 IT 인프라가 상당히 많아진다는 거죠. 게임뿐이 아니라 일반적인 기업에도 보면은 보통 인프라는 한번 투자해서 뭐 법상 5, 6년 쓰지만 실제로 7, 8년, 9년도 쓰죠. 그러나 조직의 변화와 사업의 변화와 수요의 변화는 때로는 매년, 때로는 매달, 때로는 인터넷, 모바일, 무슨 언론 같은 경우는 때로는 매일 트래픽과 사용에 대한 수요가 바뀝니다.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같은 변화 주기에 맞게 대응할 수 있는 필요성이 점점 더 심해지는 거죠. 장비는 좋아지니까 점점 더 오래 씁니다. 근데 비즈니스 사이클은 점점 더 빨리 변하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는 비용 측면에서 보면은 하드웨어를 가상화 기술을 이용해서 쪼개서니까 하드웨어 투자비를 줄인다 이런 것도 있지만 점점 더 뭡니까? 운영비를 줄이고 싶은 그런 니즈가 커집니다. 왜냐하면 인건비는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전기 비용 계속 올라갑니다. 임대 비용 계속 올라갑니다. 그러나 클라우드 컴퓨팅 그런 것들을 다 흡수해서 이제 as a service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운영비가 어떻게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kt 내부 IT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전체 운영비가 전체 IT consumption의 약 55% 플러스 알파입니다. 그러니까 CAPEX가 투자비가 한 45% 마이너스, 운영비가 55% 플러스인데 그 운영비의 포션이 점점 올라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가 있다. 이런 게 클라우드의 특징이고요. 또 제가 이 페이퍼 무관하게 말씀드린 그런 자원의 공동사용, 비즈니스 민첩성, 그 다음에 동적 확장성, 규모의 경제 이런 것들은 뭐 방금 다 말씀을 드렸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kt 내부 IT는 사실은 거의 100% 클라우드로 다 구축하고 있고, ERP, 그 다음에 business operating system이 BSS, 여러분들 인터넷이나 모바일 가입할 때 쓰는, 그 다음에 또 우리 망을 운영할 때 쓰는 OSS 이런 것들이 다 클라우드, mission critical한 것들이 클라우드로 다 돌리고 있습니다. 근데 되게 큰 변수 중 하나가 초기 투자가 안 드니까 투자비를 줄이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 value는 뭐냐면 하다 보니 수요가 줄었을 때 생각보다 덜 쓰더라 그랬을 때 그 win-back, 다시 말해서 이제 정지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1년에 한 2번 정도나 3번 정도씩 봐서 그 kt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서비스 중에 생각보다 컴퓨팅 파워가 덜 필요하더라. 그러면은 과거 같으면은 하드웨어를 딴 데 쓰는 데 있어서 비용과 단절이 되게 심하죠. 그러나 클라우드는 그냥 야, 내 줄이자 이렇게 해서 약간의 작업으로 줄여봅니다. 그러면 초기에 생각했던 그 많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더라도 그걸 쉽게 줄일 수가 있고, 또 사실은 저희 고객 같은 경우에는 스타트 스몰 할 수가 있죠. 처음에 밀리언하스도 제가 알기로 처음에는 가상머신 뭐 10개도 준비 안 하고 출발했어요. 그 시작을 작게 할 수 있다는 얘기는 다르게 표현하면 초기 비용이 덜 들기 때문에 많은 것에 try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5개 개발할 거 10개 개발하고 할까 말까 고민하는 건 하게 되고, 그러면 비즈니스 기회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투자 리스크 감소라는 게 그냥 내가 CAPEX로 OPEX로 바꾼다는 value도 있지만 리스크를 줄이고 기회를 더 많이 찾을 수 있다. 이런 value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회사 중 한 군데가 직접 클라우드를 구축할까, 그 다음 아니면은 kt 클라우드를 그냥 활용할까 고민을 하다가 저는 이런저런 이유로 하려고 했다가 마지막에 이제 그냥 kt 클라우드를 쓰자. 그래서 자회사가 private cloud에서 public cloud 옮겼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 비용 비교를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그거를 처음 해봤는데 약 30% 이상의 비용 절감을 수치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CO도 상당히 절감됐다. 그게 이제 클라우드 하지 않고 그냥 dedication을 시켰으면 30%가 아니라 60, 70% 차이가 났겠죠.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에 대한 기본적인 value를 이제 조금 넘어서서 저희 kt 클라우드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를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010년에 이제 조직 만들고 투자를 준비해서 11년에 상용 launch를 하고, 지금은 이제 가장 지난 4년 중에 가장 빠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평균 성장률을, 성장량이야 이제 점점 커지니까 많아지겠지만 성장률도 작년 대비 올해 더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월간 성장률, 그러니까 지난달 대비 이번 달 성장률이 항상 10% 이상, 이게 이제 10%씩 12번 compound 시키면 한 250% 정도 성장합니다. 그래서 이 속도로 성장을 하면 작년 말 대비 올 말에 250% 정도 성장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1년까지는 대부분 이제 개발을 하는 서비스나 개발이나 간단한 웹이나 뭐 이런 홈키 이런 것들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되게 대형 게임부터 미션 크리티컬한 기업의 IT 인프라까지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고객당 쓰는 머신의 수, 그다음에 머신 한 개당 활용하는 코어 수나 기가램 수가 재작년 대비 2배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한 1년 반쯤 전에 클라우드를 써보신 분들의 나쁜 피드백을 보면 품질 안정성에 되게 문제가 많다 이런, 실제로 좀 그랬습니다. 근데 올해 들어서 가용성이 99.95%, 뭐 이 정도면은 물리 서버나 일반적으로 자체적으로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높은 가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또 OSSLA, 그다음에 정보보호 인증, 그다음에 뭐 SAS 70 등등 금융기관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인증 체계를 다 갖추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현재 게임이 저희들이 제일 큰 성장 드라이버인데, 일부 공공, 그 다음에 금융, 뭐 미디어 언론 이런 쪽의 어떤 특정 세그먼트에서 많이 쓰고 있고, 대기업은 이제 개수는 몇 개 안 되는데 규모가 많다 보니 두 번째로 큰 세그먼트입니다. 많은 클라우드를 쓰시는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stereotype, 즉 잘못 알고 계시는 것 중에 하나가 보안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뭐 보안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안에 대한 챌린지를 했을 때 뭐 괜찮아요 말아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보안 문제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합니다. 지금 현재는 저희가 원래 처음으로 Enterprise Zone과 Secure Zone을, Secure Zone 작년 말, Enterprise Zone 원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Enterprise Zone은 이제 마치 자기 private cloud처럼 운영을 하되 이제 저희 데이터 센터에 놓고 운영을 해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도 네트워크나 이런 몇 가지 핵심적인 장비를 공유하기 때문에 비용 절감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죠. 그래서 현재 Enterprise Zone에는 한 4개 정도의 enterprise cloud가, 다시 말해서 ERP라든지 아니면 오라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Enterprise Zone에서 돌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몇몇 개 금융기관과 금융기관에 준하는 회사들이 Secure Zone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큐리티를 또 manage하는 서비스도 올해부터 대여섯 개 군데 정도의 대기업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성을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새로운 계속해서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유일하게 지금 저희가 multi data center global load balance, site load balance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천안, 김해 세 군데에 미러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high availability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도 이제 사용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이제 고속을 요구하는 게임이나 그 다음에 많은 동시 세션을 요구하는 고객들 같은 경우는 SSD 서버를 출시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high performance cloud, 그래서 시뮬레이션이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high performance cloud를 만들어서 제공하고 있고요. SAP HANA를 이제 아시아에서 최초로 저희가 SAP의 실시간 분석 애플리케이션을 클라우드 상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작년 말에 이제 모바일 게임이 폭증하고 또 아까 말씀드린 다양한 이제 하이엔드 서비스를 내면서 지금은 빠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내년 중에는 일반적인 호스팅 전체 시장의 반 이상을 클라우드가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클라우드를 이제 안 쓰는 이유를 찾아야 되는 그런 상태로.